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얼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가 화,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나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함께 묵상했었지요. 그러면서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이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세우시는 그 예언의 말씀이 또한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인 이 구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요, 다시 한번 이 창조주이심을 나타내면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제가 만난 하나님의 모습, 그 모습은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에 있어서 먼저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함께 보면요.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어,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 하늘과 땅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있었으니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능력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질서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요, 아무리 뜻이 맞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사람과 사람이 뜻이 맞지 않을 때가 우리 가운데 있지요. 내가 원하는 길과 저 사람이 원하는 길이 다를 때가 우리가 있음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원하는 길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길, 인도하시는 그 길이 일치하지 않을 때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과 내 뜻이 일치하지 않는다. 이것이 단순히 내 친구와 내 이웃과 내 가족과 이것의 다른 의견에 있어서 그냥 단순히 조율하고 타협점을 찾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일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르거나 혹은 불순종하여 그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거나, 또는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이 길이 무슨 인도하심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너무나도 이해될 수 없고 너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라고 반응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창조의 주, 역사의 주, 역사의 주인님이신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구절 말씀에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너가 만드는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과 같은 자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굉장히 우리를 또는 인간을 무시하는 말 같다 하면서 누군가는 마음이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그렇게 작은 자라는 말인가 라고 하면서 말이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을 단순히 그렇게 하찮은 존재로만 여기신다면 우리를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냥 하찮은 존재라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지도 않으셨을 것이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말씀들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한 영혼들을 위해서, 또한 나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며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렇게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본문 가운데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다라고 우리를 가리키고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과 별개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존재이심을 나타내는 그런 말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크신 하나님, 감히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마음, 혹은 그 하나님보다 더욱더 높아지려는 마음, 그 하나님의 창조와 인도하심을 우리가 감히 이게 뭐냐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들이 우리는 틀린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친구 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많은 찬양들도 그렇게 있죠. 나의 친구 되시는 하나님. 그런데요, 이 친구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엄밀히 살펴보면요, 이것이 나를 친구 삼아 주신 하나님이시지 내가 친구 먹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친, 친구 먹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친구 삼아 주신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누리고 감사함 가운데 그분의 크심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안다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을 비난하는 것을 질그릇 한 조각이 토지, 토기장이에게 따지는 것과 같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요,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속에서 자식이 자기를 낳은 부모를 비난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서 나오는 것에서요, 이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의 왕인 고레스를 선택하여 세우신 것에 대한 이스라엘의 비난과 불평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주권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팔 절 말씀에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정의를 비처럼 내리시고 그 땅에서 공의와 구원이 싹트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보게 됩니다. 저는 가장 억울하고 정말 화가 날 때 중 한 번의 그 기억이 무엇이냐면, 제가 싫어하는 누군가가 은혜를 너무나도 많이 받고 있을 때, 그런 모습이 보여질 때 저는 참 억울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 사람이 은혜를 받을수록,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또 교회에서 여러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도구로서 쓰임받을 때마다 너무나도 화가 나는 제 모습이 다시 한번 기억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간혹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요, 이게 단순히 저만의 이야기가 아닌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더라고요. 와, 저 사람은 저 모습이 아닌데 쓰임받는 모습, 은혜 받는 그 모습, 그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크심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권을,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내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하여져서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인도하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교만한 나의 모습을 돌이킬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연약하고도 완악한 마음이 우리 모두 가운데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 사람이 여전히 내 마음에 불편함으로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면, 저 사람이 변화되어진다면, 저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나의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 묵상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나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 되신 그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역사에 주관하심 가운데 놀라운 역사하심을 보고 감탄할 수 있는 삶, 그 주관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삶, 이것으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매일 성경 순회 보면요, 오늘 본문 제목이 누가 주님을 탓하는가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누가 주님을 탓하는가? 우리가 감히 탓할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의 이 작고 작은 나를 사랑하심, 그리고 그 사랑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 가운데 정의와 공평을 행하시고 억눌린 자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을 인정합니다. 그 주님을 경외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는 오늘 하루와 우리의 평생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과 주님의 역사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 라는 고백이 각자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